네, 안녕하세요. 사경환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이 회 필답형 기출문제에 대해서 좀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현재 동영상 촬영하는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십일로서 오늘 시험 보셨죠? 토요일날에. 어, 제가 이렇게 빨리 올리는 이유는 제가 카페에 계속 올렸는데도 다른 데서 뭐 자기가 제일 많이 빨리 올린다는 글들이나 또 선전이 너무 많아져서 그거 관련해서 조금 아, 아, 부분에 대해서 조금 논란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제가 바로 시험 보고 나서의 필답형 기출문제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작성했던 내용은, 어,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십일 필답형 기출문제에서 일부 답안까지, 어, 공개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어, 해당되는 동영상도 촬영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배점 같은 거는 조금 문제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필답형은 가답안이 제공되지 않는다는 점 말씀 좀 드리며, 시험지는 자유공간이 주어진다면 그 공란에 낙서를 하셔도 됩니다만은 그 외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우선 질문지 부분에서는 신문 구독과 관련한 문제로서 배점은 약 십 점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문을 구독하는 여부, yes, no, 구독하는 이유 여섯 문항, 이건 아마 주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구독의 만족도에 대해서는, 어, 구독을 한 사람의 대상으로 만족도를 해야 되겠죠. 신뢰도, 신뢰도 다섯 문항, 나이 문항 이렇게 나오시는데, 여기서는 나이가 실제로 이십 대 이상으로 주어졌다고, 이미 주어졌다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게 가장 저는 가장 선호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요런 방법. 어, 근데 세 번, 정, 근데 삼 같은 경우도 그나마 이렇게 되시겠지만 이렇게 중첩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어, 어, 좀 선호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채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삼십 세, 삼십 세가 계속 혼돈되기 때문에 응답자가 상당히, 어, 선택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이 방법. 예, 요 정도까지만 괜찮을 것 같고요. 삼 화는 잘 모르겠습니다. 삼 화 정도, 뭐 이 정도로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조사 대상이 성인으로 이십 대 이상으로 주어졌으므로 반드시 이십 대, 예, 이십 대 이상으로 반드시, 어, 이십 대부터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와 관련한 동영상 여기 참고되어 있으니까 살펴봐 주시고요. 설문지 개별 항목과 설문지 적절한 문항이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몇 번이고 제가 강조드렸는데, 설문지 개별 항목이라는 것은 보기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해당하는 질문 문항이라는 것은 질문, 질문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당되는 응답 보기 같은 경우는 상호 배타성과 포괄성, 그 다음에 각종 문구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초과 미만, 요게 말씀드렸던 초과 미만에 대해서는 명확히 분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당되는 질문 문항에서는 유도 질문, 균형감, 배열, 이중질문 금지, 민감한 질문은 간접적으로 구성, 뭐 이 정도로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표본 프레임의 의미, 그 다음에 표본 프레임이 발생한, 어, 오류, 발생하는 원인 두 가지, 해결 방법, 일 차 자료와 이 차 자료 예상이니까 각각 이 점, 이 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프지아이죠? 장점과 단점 세 가지, 그러니까 육 점 될 것 같고요. 유사 실험 설계는 제 도서에서도 계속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해당된 장점과 단점 총 사 점, 생태학적으로도 그렇게 됐고요. 해당된 외생변수 통제하는 방법도 당연히 상세한, 어, 외생변수 통제하는 방법은 뭐가 있었나요? 해당되는 부분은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은 외생변수를 통제하는 방법에는, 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아, 아예 못 들어오게 만드는, 아, 통제가 있죠. 아예 못 들어오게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해당하는 실험의 순서를 바꾸는 방법. 네, 실험의 순서를 바꾸는 방법. 상쇄, 무작위, 조사 대상자는 무작위를 추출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구체적으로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겠죠. 자, 다시 정리해드리면 외생변수 통제하는 방법은 제 도서 오십이 쪽에 이미 수록이 되어 있고요. 아예 못 들어오게 만드는 제거, 실험의 순서를 비슷한, 아, 순서를 바꾸는 상쇄, 그 다음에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을 비슷하게 만드는 균형화, 무작위, 이런 것들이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마약 중독자를 대상으로 계속적으로 소개받거나, 어, 압력을 가해서 조사를 하는 방법은 눈덩이 표집 혹은 스노우볼 혹은 누적 표본 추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누적 표본 추출 방법이에요. 누적 표본, 어, 표본 추출 방법. 자, 해당되는 부분에 어, 저는 표집이라는 방법을 그렇게 초-, 선호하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어떻게 문제가 나온지 모르겠지만 균등, 비례, 최적 분할, 그다음에 네이만, 데밍, 아, 이거 상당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균등 같은 경우는 동일한 비부, 비중으로, 어, 추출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해당되는 층이 다르더라도, 층이, 층의 개수가 다르더라도 동일한 표본의 수로 할당을, 그러니까 강제로 배분하는 것을 균등, 그 다음에 모집단에서 추출될 확률을, 어, 그대로 층별로, 어, 추출하는 것을 우리는 비례가라 하는 것이고요. 해당되는 네이만 추출 방법 같은 경우는 시, 아, 해당되는 동일한, 어, 비용이라고 가정하고 추출하는 방법이고요. 데밍이라는 방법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건 상당히 어려운 방법이었는데 제가 볼 때 십일 번은 조금 어려웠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십이 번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부를 표집틀로 활용했는데 아예 없거나 두 번 이상 중복됐다 그러면은 해당되는 주, 누락만 포함되어 있다면 무, 해당되는 것처럼, 어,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 해당되는 불포함, 불포함 오류가 적절합니다. 하지만 두 번 이상 중복된 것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떤 내용으로 되어야 될까요? 당연히 해당되는 표본 프레임의 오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되는 요 부분이고요. 어, 잘못된 도서를 가지고 저한테 질문하신 내용들이 나타나시는데요. 요 내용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 불포함이라는 것은 포함되지 않아야 될 것이 혹은 누락된 것을 말하는 것이지 중 이미 있는 것을 두 번 응답했다고 불포함이라고 보지는 않죠. 그래서 잘못된 도서를 저한테 질문하시는 것들은 조금 좀, 어, 제가 답변 드리기 어렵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배점은 좀 다르겠으나 해당되는 이천이십일 년도 이 회 필답형 기출문제에 대해서 가장 빠른, 가장 빠른 소식을 좀 올려드렸고요. 어, 현재 시간, 어, 오후 아홉 시 육 분인데 조금 늦게 올려드려서 저, 죄송스럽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뭐 홍보에서도 가장 빠르다고 하시는데 해당 부분은 이렇게까지 바로 어, 토요일입니다. 현재 시험 보는 토요일에 바로 복원을 해서 올려드리는 것이 한 제가 이십 년 됐어요. 그걸 공식적으로 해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 사경환이었고요. 목소리가 조금, 아, 제가 이십 일 동안 강의를 했더니 아, 목소리가 좀 버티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사파 사경환이었습니다.